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니쌤입니다. 이번 시간 매일 국어공부 비문학 168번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비문학만이 아니라 뭐 현대시나 현대소설, 어휘 이런 것들도 차근차근 쌤이 매일 국어공부 안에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비문학 시간입니다. 자, 1문단 보겠습니다. 북을 치면 소리가 난다. 북을 쳤을 때 북의 가죽에서 진동이 일어나고, 모르는 말 나오면 체크. 이로 인해 공기가 진동하며 소리를 내는 것이다. 이건 여러분 우리가 상상이 좀 필요해요. 소리가 어떻게 나냐? 공기가 진동한다는 걸 여러분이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 진동한다는 게 뭐예요? 떠는 거, 부르 떠는 거를 진동한다 라고 이해하면 좋겠죠? 이때 공기가 가죽의 진동을 받아 생기는 진동수가 크면 높은 음이, 작으면 낮은 음이 난다. 이런 것들은 어떤 세부 정보예요. 이걸 우리가 크면 높은 음이라는 거는 연상이 좀 되죠. 크니까 높다라는 것은, 진동수가 크면 높은 음이 나는 것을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따질 필요가 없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글쓴이가 이 필자가 진동수가 크면 높은 음이 난다라고 하면 그렇군 하고 넘어가지, 왜 그렇지? 라고 따지는 것은 좀 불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기의 진폭이 크면 강한 소리, 진폭이 작으면 약한 소리가 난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부 정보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받아들이자. 스피커도 이와 같은 원리로 전류의 진동수나 진폭에 따라 다양한 소리를 재생한다. 스피커에 대한 얘기가 화제가 되겠습니다. 그림이 있습니다. 플레밍의 왼손 법칙, 여러분. 자, 이 문단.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스피커로는 다이내믹 스피커가 있다. 다이내믹 스피커는 영구 자석, 우리 자석을 계속 이제 영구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자석이 붙는 거 있잖아요. 유지되는 자석을 영구 자석이라고 하겠습니다. 형성되는 자기장이 보이스 코일에 흐르는 전류와 수직 방향으로 이루도록 하여 진동판을 움직이는 힘이 위아래로 작용하게 함으로써 소리를 재생시키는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라는 말은 어떤 원리, 재생하는 원리, 과정 이런 것들.
갖는다. 그러니까 다이내믹 스피커는 이러한 원리로 소리가 만들어진다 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지요. 이러한 메커니즘은 왼쪽 위쪽 그림입니다. 그래서와 같이 자기장과 전류의 방향이 수직을 이룰 때, 이거 수직 이루는 거 맞죠? 요거랑 요거랑 직각이니까 생성되는 힘이 F, 힘이 자기장과 전류의 이쪽에 위쪽으로 작용하는 거니까 수직 방향으로 작용한다 라고 보는 거 어렵지 않죠? 손을 한번 뻗어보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도 설명할 수 있다. 그러면 3문단 보겠습니다. 2문단에서는 다이내믹 스피커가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원리에 대한 설명을 과학 법칙과 같이 이제 더불어서 설명을 했다는 얘기죠. 3문단 보겠습니다. 다이내믹 스피커의 주요 부품. 우리가 이런 것들은 분석적으로 분석한다 그래요. 분석한다. 하나의 구성품을 4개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4개로 쪼개가지고 하나하나씩 뜯어본다 이 얘기입니다. 영구자석, top plate, voice coil, 보빈, 진동판, 댐퍼, pole piece 등입니다. 이런 것들이 각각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차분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구자석은 자기장을 형성하고 top plate는 이 자기장을 voice coil 방향으로 제어한다. 제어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형성된 자기장을 voice coil 방향으로 이제 보내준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제어한다는 얘기는. voice coil은 보빈에 감겨있는 도선, 도선은 선이야, 선. 전선 같은 거예요. 코일이니까 전선. 전선이라고 보면 되고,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영구 자석이 형성되는 자기장과 상호작용하여 여기 FBI, 여기 FBI 때 B와 I, B는 자기장은 원래 있는 것이겠죠. 아마도 영구 자석이 있으니까 여기에 전류를 흘려주면 이제 FBI에 따라서 힘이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봐봐. 여기서도 자기장이 원래 있고 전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힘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자기장은 원래 있고 전류를 이제 흘려주면, 그래서 스피커에 전원 꼽잖아요, 여러분. 220V 꽂잖아. 그러면 이제 삥 이제 소리가 나는 거지. 영구자석 형성하는 자기장과 상호작용하여 생성되는 힘 F, 이 voice coil을 위아래로 움직이게 한다.
보이스 코일에 고정되어 있는 보빈은 보이스 코일이 받는 힘을 진동판에 그대로 전달하여 소리 재생한다. 우리 1문단 보면 진동하면 소리가 난다 였잖아요. 그러니까 소리를 나는 거는 이렇게 나는구나. 그럼 댐퍼는 스피커의 외형을 이루는 단단한 프레임 어떤 틀을 말하는 거야. 보빈을 지지시켜, 보빈 지지란 말은 또 고정시켜서 보빈에 감겨있는 보이스 코일이 위아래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보이스 코일의 중심을 잡아준다. 코일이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그 틀이 흔들리면 제대로 이제 잘 원활하게 움직여지지 않겠죠. 어떤 외부적인 틀을 말하는 거네. 그리고 폴 피스는 전류가 흐르면서 보이스 코일에 발생하는 열, 히트, 영구자석과 top plate로 분산시켜 식혀준다. 열이 발생하면 아무래도 뭐 진동이 잘 안 될 수 있겠죠. 자, 이래서 이 3문단에서는 스피커의 주요 부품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3문단 볼까요? 다이내믹 스피커에서 소리를 재생하기 위해서는 보이스 코일이 위아래로 반복하여 움직이면서 진동판을 진동시켜야 된다 라고 이제 어떻게 하면 소리가 재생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줬고요. 진동판의 반복 운동은 전류의 방향이 계속해서 바뀌는 교류전류. 우리가 교류전류는 흔히 220V 우리가 가정에 쓰는 거를 교류전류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 사인파 곡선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한다고 합니다. 그때 요때 위로 갔을 때하고 아래로 갔을 때하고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위아래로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교류 전류가 가야지만이 이게 진동판이 반복 운동이 되고 반복 운동이 돼야 소리가 진동이 돼가지고 소리가 난다. 이거를 지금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영구자석에서 나오는 자기장의 방향은 동일하지만 보이스 코일에 흐르는 교류전류의 방향이 전환됨에 따라, 그러니까 전류의 방향은 자기장의 방향은 일정하지만 교류전류가 방향 왔다 갔다 하면서 위아래로 가면서 보이스 코일이 받는 힘이 이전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요거 여러분 어쨌든 이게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하면서 힘을 반대 방향으로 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진동판이 위아래로 반복 운동하며 소리가 재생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 3문단의 이 내용은 3문단의 내용에서 소리가 재생된다라는 거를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준 거라 볼 수 있겠죠. 다음 5문단 보겠습니다.
한편 자기장과 전류의 세기가 커짐에 따라 보이스 코일에 작용하여 진동판을 진동시키는 힘은 커진다. F는 BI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영구 자석에서 형성된 자기장의 세기는 항상 일정하다. 자석의 크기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겠죠? 그렇지만 스피커에 재생되는 소리의 크기는 그러면 뭐 때문에 이 B가 고정되어 있잖아. 고정되어 있는데 그러면 I를 크게 하고 적게 하고 하면 따라서 이것이 이제 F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전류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 소리를 크게 하면 전류가 더 크게 하고 싶으면 전류를 더 많이 흘려보낼 것이고 소리를 낮추려면 전류를 좀 적게 흘려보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28번 보겠습니다. 다이내믹 스피커가 작동하는 원리를 인과관계라는 말은 원인과 결과라고 하고요. 유의하여 다음과 같이 정리하고자 할 때 기역 디귿에 들어갈 말을 쓰시오. 원인, 결과, 그 결과가 또 다른 원인이 되어서 또 다른 결과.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여러분 정리하자면 원인 A, 결과 A. 이 결과가 또 다른 원인이 되고 이 원인의 결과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렇게 인과관계가 연이어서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원인이고 어떤 것이 결과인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구 자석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은 무엇이었죠? 형성되는 것은 자석은 전류를 만들지도 않고 그러니까 자석은 자기장을 형성하죠. 보이스 코일의 전류, 교류 전류가 직류가 아니라 교류 전류가 흐르며 영구 자석의 자기장과 어떤 방향을 이룬다 그랬죠? 수평 방향인가요? 수직 방향인가요? 방향은 수직 방향 하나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런 것 때문에 힘이 생겨서 FBI가 생겨서 보이스 코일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뭘 진동시키죠? 진동판을 진동시킵니다. 그래서 진동판의 진동으로 공기가 진동하여 소리가 나는 것이었죠. 요거는 이제 앞문단에서 여기 3문단, 3문단, 그리고 4문단 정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29번 보겠습니다. 다이내믹 스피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적절하지 않은 건 동그라미 치고요. 전류는 보이스 코일에 열을 발생시킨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어떤 게 있었냐면 폴피스, 쿨피스라네. <laughs> 쿨피스는 음료수인데 지금 제가 안 보고 하려니까 폴피스, 3문단에 폴피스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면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식혀준다라는 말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보이스 코일과 보빈이 움직이는 방향은 동일하다 그랬는데요. 방향은 동일하다 그랬는 거, 보이스 코일과 보빈이다라는 말은 어디에 있을까요? 3문단에서 확인해 보면 보이스 코일 있고 보빈에 감겨있는 도선이다 그랬고요. 이게 위아래로 움직인다 그랬네요. 그러면 보빈은 보이스 코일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보이스 코일이 움직이는 방향과 보빈이 움직이는 방향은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근거를 찾으면, 3문단에서 근거를 찾으면 29번에 2번도 맞다. 왜? 보빈이 보이스 코일에 감겨 있으니까 보이스 코일이 움직이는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겠죠? 네. 3번 전류의 방향이 변하지 않으면 소리를 재생하지 못한다. 이렇게 아까 말했잖아요. 교류 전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다고요. 4문단을 보면 이렇게 바뀌어야지만이 진동판, 이 진동이 생긴다 그랬어요. 여기 바로 위를 보더라도 이게 교류 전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어요. 교류 전류가 아니면 보이스 코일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진동판에 진동도 못 시키겠죠? 그러면 소리가 날 수도 없겠죠. 이렇게 확인하면 3번도 적절하다. 4번 보이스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면 보이스 코일이 힘을 받는다. FBI 여러분, FBI. F 받잖아요. 그쵸? 5번에 문제가 있네. 왜 문제가 있을까요? 보이스 코일이 받은 힘은 전류와 자기장의 상호작용 유도한다. 유도한다라는 말 여러분 말뜻 무엇인가요? 유도한다. 불러일으킨다. 불러일으킨다. 이 말은 힘이 원인이고 전류와 상호작용이 결과라는 뜻인데 실상은 그렇지 않죠. B와 B 원래 자기장이 형성되고 전류 흘려주면 힘이 발생해가지고 진동하는 그런 거였죠. 그러니까 거꾸로 됐네. 요거 4문단 확인해 보면은 거꾸로 반대로 설명된 거죠. 다시 말하면 전류와 자기장의 상호작용으로 힘이 생긴다, 힘이 유도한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30번 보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할 때 보기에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보기 이퀄라이저는 특정 주파수 대역의 음을 세게 하거나 약하게 하여 음악에 따라 음색을 조절하며 감상할 수 있게 하는 장치이다. 예를 들어 클래식 음악을 감상할 때는 저음 대역에 해당하는 전류의 어떤 방법을 통해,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스피커에 나오는 저음을 강화한다 그랬네요.
전류를 세기를 크게 한다. 진폭을 작게 한다. 방향을 전환시킨다. 진동수를 크게 한다. 진동수와 진폭을 작게 한다. 그러면 강화라는 건 여러분 크게 한다는 거야. 세게 한다는 거잖아. 세게 하다 뜻이잖아. 그러니까 작게 하는, 작게 하는 방향만 전환하는 것으로 저음이 강화될 수 있을지는 조금 그렇고요. 일단 크게 하는, 크게 하는이 해당할 것 같아요. 문제는 그렇다면 세기와 진동수잖아요. 근데 전류가 진동수가 있나요, 여러분? 진동수는 이렇게 진동판을 진동시키는 거잖아. 근데 이걸 근본적인 원인은 전류는 여기 보시면 소리의 크기는 전류의 변화니까 자기장 세기는 일정하니까 전류의 세기가 커짐에 따라니까 전류의 세기, 진동수가 아니라 전류는 진동수가 아니라 세기죠. 그래서 1번으로 가는 것이다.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풀이 방법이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 방향 전환하는 것도 그래요. 방향 전환하는 것은 뭐야? 진동수를, 그러니까 코일을, 보이스 코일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걸 통해서 저음을 강화하지는 못해요. 전류를 세게 흘려내는 것만이 저음을 강화한다만 될 수 있는 것이겠죠? 네. 자, 이번 시간 여러분 168번 비문학 매일 공부였습니다. 내일 또 이 시간에 만나요. 수고했습니다.